미래교회 친구들 짝꿍과 함께하는 찬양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총 꺼내고 너 나 꽃받침 예수님 닮아, 너 나 꽃받침 예수님 닮아, 한 개, 두 개, 여러 개 손 붙잡고 흔들어 사랑의 총 빵아빵야. 짝, 짝, 짝. 한 번 더. 너 나 꽃받침 예수님 닮아, 너 나 꽃받침 예수님 닮아, 한 개, 두 개, 여러 개 손 붙잡고 흔들어 닮아가길 원해요. 짝, 짝, 짝. 하트. 뺑그르르 도세요. 예수님 축복이. 파도 타기 꿀렁꿀렁. 예수님 은혜가 뺑그르르. 당신과 함께하길 원. 짝짝짝 짝짝짝. 짝꿍을 찾아서 이번에는 짝꿍과 함께 해보도록 할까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미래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OT 시간이에요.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죠? 맞아요. 실시간으로 온라인으로 여름 가족 캠프를 막 예배로 시작했어요. 우리 친구들 열심히 찬양도 부르고 율동도 하고 예배도 드렸는데 더 재밌게 더 뜨겁게 오늘 하루 하나님 만날 준비 되셨나요? 이 시간 여름 가족 캠프가 어떤 내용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알아보아요. 우리 다 같이 여름 가족 캠프 주제를 큰 소리로 말해보아요. 우리 주제가 뭘까요? 맞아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승리해요. 예요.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다양한 말씀을 듣고 다양한 활동들을 경험해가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훈련되고 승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요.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 어떤 활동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우선 패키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 가족 한 가족에게 이 캠프를 위한 거대한, 아주 거대한 박스가 도착했을 거예요. 오, 도착했네요. 자, 이제 이 박스를 열고 이 안에 있는 물품들을 하나하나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모든 활동에 필요한 물품들이 다 들어간 세트가 모든 가정에 한 세트씩 전해졌어요. 이 성경학교에 필요한 물품, 그리고 추가로 우리가 선택한 옵션 두 중에 하나를 선택했죠. 텐트 아니면 이 모닥불 조명이 함께 들어있을 거예요. 자, 세미 패키지는 우리 자녀가 하나가 아닌 추가되는 자녀가 있을 경우에 활동할 수 있도록 제공됩니다. 자, 이제 내용물을 하나하나 설명드릴 텐데요. 시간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박스 안에 패키지에 위에 있는 파일에 들어있는 이 시간표를 꺼내주세요. 세미 패키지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세미 패키지예요. 큰 패키지 안에 같이 동봉되어서 들어옵니다.
자, OT 시간이 끝나면 12시에 가장 먼저 찾아오는 시간이 우리에게 있어요. 무슨 시간일까요? 바로 점심시간이에요. 점심시간에 말씀 chant를 하고 자유스럽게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1시 반부터는 정탐꾼 미션 시간입니다. 정탐꾼 미션 시간이에요. 이 시간 우리는 총 3가지 미션을 차례차례 진행해 볼 거예요. 첫 번째 미션, 안대를 가리고 정탐하라. 두 번째 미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세 번째 미션, 뒤집히는 마음 짚기. 세 가지 미션에 대한 보다 자세한 설명들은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유튜브 링크, 영상 링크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정탐꾼 미션 기간 동안에 준비해야 될 물품들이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첫 번째로 리빙 박스, 그리고 이 안에 정탐할 수많은 다른 물건들이 있어요. 미니 과일, 그 다음 바구니 세트, 부채 세트, 이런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포장되어 있어요. 잘 기억하시고 정탐꾼 미션 시간에 새 게임 수행할 때 이거를 꺼내서 수행하시면 됩니다. 자, 2시 반부터는 불기둥, 구름기둥 만들기 시간이 있습니다. 보내주시는 그 영상의 안내에 따라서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이후에 각 가정의 개성에 따라서 여기 이 상태에서 더 추가로 꾸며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해야 될 물품들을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불기둥, 구름기둥 물품들이 있어요. 거치대가 있고요. 거치대가 있고 풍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립해 주셔서 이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잘 꾸며 주시고요. 3시부터 5시 반까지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 동안 자유롭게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시면 돼요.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일들, 그동안 너무 바빠서 너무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아서 신경 쓰지 못했던 그 단란한 시간을 우리가 가지는 거예요. 물놀이를 해도 좋고 산책을 나가도 좋고 영화를 봐도 좋고 그 밖에 다양한 우리가 누리지 못했던 기쁨들이 있겠죠. 이 시간을 위해서 저희는 물총과 비치볼을 준비했습니다. 아니, 비치볼이 어디 있죠? 공이 없는데요? 하는 물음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이런 비치볼이 있어요. 우리가 이거 비치볼 어떻게 만드는지도 다 영상에 보내드립니다. 이후에 즐거운 저녁 시간에 보내시면 되는데, 또 물음이 있어요. 3시부터 5시 반, 2시간 반 너무 길지 않나요? 할 게 떨어져서 심심하면 어쩌죠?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게임을 생각해 봤어요. 예를 들어서 이 풍선을 만들고 나서 남는 풍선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 남는 풍선에 물을 채워서 물폭탄 놀이를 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물총에 물을 채워서 종이컵 성을 쌓고 종이컵 무너뜨리기 게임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종이컵에 누가 물을 빨리 채우나 그런 게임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응용해서 게임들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이렇게 해서 즐거운 저녁 시간을 보내시면 됩니다. 맛있게 저녁을 먹은 후에 7시부터 광야 미션 시간입니다.
두 가지 미션, 만나를 찾아라, 그리고 여리고성 무너뜨리기 미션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승리를 직접 맛보고 만지고 체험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각 미션에 대한 보다 자세한 설명은 해당 시간에 보내지는 영상 링크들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광야 미션 시간 동안에 준비해야 될 물품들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이 조리퐁들이 있어요. 조리퐁들을 꺼내서 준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이 여리고성 미션에서는 색깔 종이컵이 있어요. 색깔 종이컵 준비해 주시고 성을 쌓아주시면 됩니다. 미션이 끝나면 8시부터 우리는 텐트 혹은 모닥불에 둘러앉아서 대화가 필요해? 대화가 필요해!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오늘 하루 동안 너무나 많은 시간을 보냈죠. 그 시간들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롭게 가족과 함께 보내고 내일 이어질 가족 캠프를 위해서 너무 늦지 않게 잠들도록 해요. 주일 부서 예배 시간에는 말씀이 이어집니다. 모든 일정은 주일 부서 예배 후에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모닥불, 텐트 그 외에 꾸민 모든 것들은 꼭 주일 예배를 마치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활동 가운데 부어지는 여러분 너무나 기쁜 순간들이 있죠. 근데 그 순간에 나 혼자만 아니면 우리 가족끼리만 공유하기에는 너무 아쉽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활동을 하는 그 시간들 가운데 계속해서 사진, 그 영상 최대한 많이 남겨주시고 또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벤트를 할 건데요. 바로 지금 저를 보고 계시는 모든 친구들, 모든 가족들은 지금 꾸며진 모닥불과 텐트 주위에서 함께 찍은 사진을 보내주세요. 지금 보내주시면 제가 이벤트로 풍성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들 중에 혹시나 지금 아직까지 텐트, 또 모닥불 주위를 꾸미지 못한 집들이 있을 수 있어요. 패키지 안에 가랜드와 LED 전구가 보내졌어요. 이 LED 전구와 가랜드 그 외에 다른 여러 가지를 활용하셔서 예쁘게 꾸며주시고 함께 오늘 하루, 내일 이틀간의 이 말씀 캠프를 정말 잘 은혜롭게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략적인 여름 말씀 캠프 흐름을 정리해 보았어요. 오늘과 내일 이 온라인 실시간 가족 캠프 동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승리의 체험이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광야를 향해 출발!